어, 지금 여기는 제주시 중산간 지역에 나와 있고요. 제주시 동부, 아, 그러니까 서부 지역이죠. 서부 지역에서 어, 중산간 지역, 그러니까 애월읍 납읍리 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아, 여기는 그냥 마을 중심지 안에 들어와 있기는 한데요. 주변이 굉장히 정갈하고 마을 자체가 굉장히 정갈합니다. 그리고 제주도적인 그런 분위기가 많이 남아있는 그런 곳이네요. 이렇게 돌창고, 예쁜 돌창고들도 있고 간간히 저런, 어, 제주도 집들도 좀 보이고요. 저쪽에도 돌창고가 예쁘네요. 어, 오늘 볼 매물은 지금 앞에 보이는 이 토지입니다. 집을 짓고 살기에, 어, 적당한 그런 면적의 토지. 토지 면적은 백이십칠 평이고요. 여기는 취락지구입니다. 마을 안에 있어서, 어, 취락지구인데다가 기반시설 전부 다 들어와 있고요. 어, 토지도 굉장히 분위기가 좋습니다. 여기는 또 계획관리지역이고 취락지구라서, 어, 건폐율 용적률 많이 나오죠. 많이 짓지는 않겠지만 마당도 좀 있고 그러면 좋겠죠. 지금 여기 경계가 여기 돌담을 경계로 해서 지금 밭 안에서, 지금 매물 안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그냥 이 상태 그대로 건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뒤쪽에 있는 귤밭은 아니고요. 여기 있는 이 야채가 심어져 있는 이 밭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어, 집들이 굉장히 예쁜 집이 많아요. 시, 새로 지은 집들도 어, 나름 감각적으로 좀 지어진 그런 집들이 많고요. 그리고 돌창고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그러니까 감성 창고 수준으로 예쁜 것들이 많네요. 그냥 보기만 해도 유쾌해지는, 그리고 굉장히 마음이 평온해지는 그런 토지입니다.
아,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면적은 백이십칠 평. 그리고 취락지구니까 건폐율 용적률 넉넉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그런 토지이고요. 그리고 매매 가격은 어, 이억 이천, 이억 이천만 원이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